그 팀, 거기에 그 구성원들이 괜찮은 사람들이네.
나는 이거를 가지고 놀 거야.
노는 게 아니에요?
예수 믿는 사람들이야?
아니죠. 예수 믿는 사람들이면 자기들도
이거는 스티커야.
그렇지.
교회 가겠죠.
야,
몰라. 예쁘지?
복음의 통로가 돼야 되겠네.
네.
음.
어디서 본 건 있음. 포카. <laughs> 포카 아니고 스티커야. 미안. 안녕. 그냥 노래 깔게. 이건 내 스타일 아니고 내 금반지. 할머니 유품. 내 스타일은 개인적으로 바로 얘. 만드는 거라고? 우리 오빠를 액자에 끼운 다음에 오! 스티커. 짜잔. 포카. 오. 요정 같쥬? 오, 너무 예쁘다. 스위치. 아, 진짜. 오. 난 강아지를 좋아하지.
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
촬영에 방해하지 마세요.
뭐 하세요? 운동하세요? 이거 누가 해요? 이거 누가 해? 목사님? 하세요?
여기다가 나는 얘를 끼울 거야.
요즘엔 많이 했어.
딱 사기 전에는 되게 잘할 것 같은 느낌 막 뭐든 운동 관련된 거는 사기 전에는
자, 잘 어울리지?
유나 유튜브 해도 되겠다.
그러니까 잘하는데?
애들 거 가지고 그래도 되겠네.
애들 거.
어.
소리 들려줄게, 얘들아.
잘하는데? 유나 언니 재밌게 <laughs> 놀아주시네요.
난 이걸 정말 좋아해. 얘네들 작은 애들인데 소리 난다. 잘 들어봐. 시나모롤. 이거 시나모롤. 이거 헬로키티. 소리 좋쥬? 여기 서랍 소개시켜줄게.
와.
유나 언니 애들이 좋아하겠다.
애들이 다 좋아하죠.
아.
간식.
공수 먹어? 아포카토? 안 먹어?
간식.
소피 줘야지 되는데.
뭐 이거 맞아요? 그래요? 미지근한데?
Thank you.
좀 그 페어링을 좀.
누가 아이스크림 많이 좋아하는 사람은 많이 먹고.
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 예쁘죠? 이설을 좋아해.
그럼 밤에도 드시네?
응?
밤에도, 저녁에도 드세요?
뭐?
커피?
커피? 아니, 오늘은 뭐 같이 먹으니까 또 먹는 거고. <clears throat> 아니면 안 먹을 때도 있는데. 오늘은 먹는 거지.
귀엽지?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, 얘들아. 또 보자.